깜짝 생일 케이크. 숲속 공원에 토끼랑 다람쥐랑 왜가리가 모였어요. 아차차! 늦잠 잔 사자도 헐레벌떡 뛰어왔지요. 모두 함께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오늘이 바로 코끼리 생일이거든요. 휙휙 거품을 내고 쓱쓱 크림을 발라요. 자, 이제 케이크에 장식을 하자. 다들 준비해왔지? 아작아작 당근, 오도독 도토리, 토실토실 물고기, 질겅질겅 고기 덩어리. 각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내놓았어요. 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다. 잠깐, 코끼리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뭘까? 이거야, 이거! 보들보들 풀다발로 드디어 케이크를 완성했어요. 이제 코끼리한테 가자. 친구들은 랄랄라 신이 나서 랄랄라 랄라. 똑똑똑. 누구세요? 코끼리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코끼리 생일 축하합니다. 코끼리는 정말 정말 기뻐하면서 케이크를 나눠 주었어요. 오물오물 냠냠. 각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를 맛있게 먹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가장 좋아하는 깜짝 케이크를 만들어 볼 수 있길 기도합니다. 짝짝짝 손놀이. 한 손을 뒤로, 다른 손도 뒤로, 두 손 모두 등 뒤로 숨어버렸네. 손들아, 나와서 같이 놀자.
자전거 경주에서 내가 일 등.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뼉을 쳐요. 짝짝짝 박수놀이. 따르릉 따르릉 전화벨이 울리면 손으로 전화기를 들어요. 조잘조잘 전화놀이. 손가락을 동그랗게 모아 주먹을 쥐고 책상을 신나게 두드려요. 둥둥둥 북놀이. 양손을 쫙 펴서 두 눈을 가려요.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떼지요. 깜빡깜빡 까꿍놀이. 서로 손을 내밀어 꼭 잡아요. 반가워, 반가워. 흔들 흔들 악수놀이. 손을 높이 들고 살랑살랑 흔들면서 친구들 안녕, 안녕, 빠이빠이 인사놀이. 손을 머리에 얹고 머리 안녕. 손으로 눈을 가리고 눈 안녕. 손으로 다른 눈을 가리고 다른 눈도 안녕. 손을 코에 대고 코 안녕. 손을 입에 대고 입 안녕. 이제 손에게 인사해요. 짝짝짝. 예쁜 내 두 손 안녕. 우리 친구들도 예쁜 두 손으로 신나는 놀이 즐겁게 할 수 있길 기도할게요. 호 해줄게. 아기랑 꼬마 자동차가 놀이터로 살랑살랑. 꼬마 자동차가 부릉부릉 부르릉. 아기도 신이 나서 아장아장 콩콩콩. 이런 이런 꼬마 자동차가 나무에 콩. 꼬마 자동차야, 내가 호해줄게. 꼬마 자동차가 미끄럼틀을 주르륵. 아기도 신이 나서 주르륵 주르륵. 아이고, 꼬마 자동차가 발라당 콩. 꼬마 자동차야, 내가 호해줄게.
꼬마 자동차가 그네에 올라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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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꼬마 자동차 먼저 시소에 착. 아기도 따라 시소에 영차 영차. 저런, 아기가 바닥으로 쿵. 우리 아가 괜찮아? 엄마가 호 해줄게. 아기랑 꼬마 자동차가 사뿐사뿐 엄마 손 꼭 잡고 사뿐사뿐. 신나게 놀다가 쿵! 괜찮아요. 호 해줄게요. 씩씩한 친구들이길 기도합니다.